백봉 김기추 거사 금강경 강송 법문. 인연이 있으면 오고 인연이 없으면 가거라. 그러나 인연의 당처가 비었음을 깨닫거든 되돌아오라. 반가이 맞이하리라.
백봉 김기추 거사 소개. 천구백팔 년 부산 영도에서 출생하여 젊은 시절 항일 민족운동을 벌이다 일제에 의해 부산 형무소에서 복역하였고, 이후 만주 땅에서까지 끊임없는 감시를 받다가 해방을 맞이하였으며, 광복 후 교육사업 등 여러 사회활동을 하다 오십육 세 여름에 불법을 만나서 무자 화두를 가지고 정진. 이듬해인 천구백육십사 년 화두를 타파하고 화련대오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금강경 강송을 출간하였고, 인천 거사림에서의 대중설법을 시작으로 서울, 대전 유성에서 포교에 전념하였습니다. 청담 대의 스님으로부터 출가를 권유받았으나 재가에 머물면서 부산에서 최상승 법문을 설하여 수많은 불자를 지도하고 거사풍 불교를 크게 일으켜 한국의 유마거사로 일컬어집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육 년 새로운 수행방편인 새말귀를 주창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지리산 기슭의 보림선원에서 학의의 철야를 주재하던 중 여하시 최초구, 무엇이 최초의 구절인가를 걸게 하고 마지막 설법 후 칠십팔 세를 일기로 열반하였습니다. 주요 저서 금강경 강송, 유마경 대강론, 벽오동, 선문염송요론 전 십오 권, 절대성과 상대성이 있습니다.
일러두기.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테이프로 녹음된 음원이라 일부 음성이 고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투리나 반복되는 말, 의성어 등을 그대로 살려서 법문을 더욱 생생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녹취본의 문맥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괄호 안에 작은 글씨나 접속사, 어미 등을 부연하였습니다. 한자는 부득이한 것만 부기했습니다. 편집자 장순영 씀. 본 영상 법문의 저작권은 백봉 김기추거사 기념사업회에 있습니다.
제일 법회인유분 제이 강.
내가 인정하면 난 처단할 수가 있어. 처단할 수 없기 때문에 난 인정 안 한단 말이야. 그래, 부인도 안 해. 인정도 안 하고 난 부인도 안 해. 그러니 그러하기 때문에 이거 중요한 설명이야. 그러하기 때문에 허공과 만공 똑같은 아까 말한 거 같다 이럴 수가 있는데 모습이 없는데 어떻게 이걸 같다 하느냐. 같다 하면 이건 변이에요. 변이. 그러하기 때문에 바로 그님이 허공이다. 이런 소리 더 있어.
이거 참, 참 어려운 참 어려운 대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어른들도 마음이 허공을 싸고 있다. 이런 날도 그런 말 쓰고 있어요. 마음이 허공을 싸고 있다. 마음이 허공과 같다. 이전은 써요. 이전 어른들이 말씀하신 건 말이지 내와 같은 뜻에서 그걸 알아듣기 쉽기 위해서 말을 한 것이지 절대로 말이지 마음은 마음대로 따로 있고 허공은 허공대로 따로 따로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말이지 허공을 싸 이걸 이걸 뜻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이 저 예, 공직시세 색직 시공어 그 빛깔 이거 나는 것이라 하는 거와 마, 하고 저 밑에 가서 막 색성향 비추고 이건 빛깔이라 하고 이와 마찬가지로 말이지 부처님의 마음이 말이지 요걸 빛깔로 말씀하는 건 아니거든. 색자는 썼어. 빛깔 색자야. 쓰긴 썼어. 그러나 부처님의 그 뜻은 그건 아니거든. 그러기 때문에 처음에 것이라 하고 말이지 저 밑에 가서는 빛깔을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러니 이 설법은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무슨 말 한마디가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왜 어렵냐? 지금까지 맹자 모습놀이, 맹자놀이에 우리가 그만 다질리가 있어. 쩌리어가 있어. 그러니까 내가 맹자놀이, 모습놀이를 갖다가 지금 청산을 한다고 가령 한다 할지라도 아니님이 잠재의식이 자기도 모르는 잠재의식이 자꾸 그렇게 안 돼. 이것뿐이에요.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러하니 여러분들 이래 생각합니다. 나중에 내가 업부이론을 한 말이죠. 허공이 따로 있고 마음이 따로 있다는 법 둘 아니에요. 허공법이 있고 마음법. 아, 또 허공이란 말 쓰지. 이거 뭐 금강경에 많이 쓰고 있어요. 응. 법은 하나인데 왜 법이 두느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왜, 그, 왜, 왜 법이 하나고? 어, 허공이 하나이니까 법이 하나 아니다. 허공이 하나이니 진리가 하나 아니다. 그럼 와 산도 있고, 응? 물도 있고 사람도 있고 나무도 있고. 아, 그건 하나인 그 법에서 일일상 하나인 그 해석에서 나온 상대성의 논리거든. 그. 그게 그건 별 문제라. 그러나 아무리 지가 상대성 논리를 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어느 것이 허공성을 벗어난 것이 없어. 산도 허공성을 벗어난 것이 없고 물도 허공성을 벗어난 것이 없고 이 빛깔 낮, 밤 빛깔도 허공성을 벗어난 것이 없고 이 책도 허공성을 벗어난 것이 없거든. 그것만 말이죠. 그러니까 태, 태평양 물이 말이지 물은 하나다. 물은 하나지만 그 파도 일어나는 건 천가지만 가지고 일어나. 예, 물은 절대성이라고 우리가 한다면 말이지 파도 일어나는 건 상대성이거든. 하기 때문에 바로 뭐 힘에 따라서 그 입지조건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큰 볶음도 이루고 적은 물길도 이루고 이러는 것이거든. 그와 마찬가지요. 그러나 그 물에는 틀림없거든. 산이 있어도 이거 허공성이요, 태양도 허공성이요, 산도 허공성이요, 돌도 허공성이거든. 그건 하나거든. 허공성, 허공성에 둘이 있는가? 왜 허공성에 둘이 없느냐? 허공이라고는 아무 모습이 없는데 어째 둘이 있겠느냐? 이런 결론이 내는 거 아니다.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렇게 따져 들어간다 하면 인생 문제 해결하는 것까지 문제 아니야. 인생 끝까지 뭐, 뭐 해결하는 것도 없어. 무려 문제가 그대로 해결돼 버리거든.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가만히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러하기 때문에 이거 이제 조금 어려운데, 조금 어려운데 이제 작년에 보던 거 근래 본다. 어, 참, 그거는 작년에 어떠어떠 그걸 하면 이거 지금 이 자리에서 떡 여러분이 볼 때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은 눈의 기관을 알밀러 두고 볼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보는 거를 눈을 삼아라. 이거 여러분들이 납득이 갈 거란 말이지. 그러면 보는 걸 눈으로 삼으라 해서 그러다 그러면 보는 그놈을 갖다가 찾아봤던 말이지. 못 찾아, 못 찾아. 어떻게 찾아? 찾으려고 하는 그림이 보는 건데 어떻게 찾느냐 말이지. 찾으려고 하는 그림이 그림인데 어떻게 찾아내느냐 말이야. 그럼 내 마음을 내가 찾는다. 아, 내 마음을 내가 알아야 되겠는데 어? 어떻게 찾아? 내 마음 어떻게 찾아? 내 마음을 내가 알아야 되겠다는 고님이 내 마음인데 고님이 말이지 어느 걸 다른 걸 찾느냐 말이야. 어느 걸 찾느냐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서 그래서 차차 차차 이거 저거 내가 지금까지 말한 걸 이거 저걸 종합해서 나중에 가만히 해서 허공성이다 무엇이다. 그러니까 내가 어, 보는 그림도 허공성이거든요. 어, 허공성이거든요. 거기다 영원성이라고 내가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 왜 영원성이냐 말이지. 이는 모습이 없기 때문에 그건 영원 안 될 수가 없어. 절대성이 있기 때문에 영원 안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여, 영원성이라고도 하고 허공성이라도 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든 걸 종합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허공이 없어. 물론 마음도 없어. 그러나 아무것도 없지만 말이지 말을 우리가 놔둬야 되거든. 그걸 갖다 우리가 말을 놔둬와서 하는데 말 허공이라는 이름도 우리가 붙이자 말이야. 마음이라는 이름도 우리가 붙이자 말이야. 붙여서 우리가 굴리자 말이야. 물론 굴리는 건 거짓이거든. 네, 거짓이라. 거짓을 알고 우리가 굴리자 말이야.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말이지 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이건 말, 이건 그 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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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거 연속이니까, 이건 가짜니까, 이건 가짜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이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시니까, 이까지는 이제 말을 그 없고. 그럼 우리가 주인 게 보고 듣고 말하는 이놈인데, 어떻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예, 진지하게 생각해가면, 어이쿠, 그렇구나. 어, 보는 그림이 바로 허공이네. 어, 그러면 나도 허공이네. 그러나 이것도 비로운 말이다. 허공이라고도 비로운 말이다. 어, 이건 또, 이걸 법신이라고도 이래, 이런 말인데, 법신이라는 말도 비로운 말이로구나. 그래, 아니, 이거 이제, <laughs> 뭐시고, 이거, 이거 뭐, 금강경 초판에 가서 이거 메틀성 이렇게 걸리는데 지금 앞으로 또 메틀 있을지 이거 다 될지 모르겠지만 말이지. 자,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서. 일단, 알겠지? 만다. 알겠지? 이 보는 걸 눈으로 삼으라 한 거. 그러니까, 뭐 우리가 찾아내지 뭐네. 알겠지?
말을, 말을 하라 해서는 못하겠어요.
말, <laughs> 알긴 알겠지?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거 날또, 막 이거 공연히 말이지. 그래서 이거 참, 그저 이걸 뭐 어찌 근사하게 해서 방편으로 하는 말이지. 이 자리에 어떻게 우리가 말을 하느냐 말이야. 어떻게, 뭐, 어떻게 우리가 말을. 예. 그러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말 전부 방편이요. 방편이 아니면 도저히 그걸 말을 못해. 그러나 세상 사람도 그러하기 때문에 부처님 말이 이걸 무유정법이다. 정해진 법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런데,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그거 장거든. 세상 사람들은 갖다 이걸 자꾸 합리화시켜놨거든. 합리화, 합리화시키면 이건 또 정법이거든. <laughs> 그러니까 상대성으로서는 그건 돼. 예, 상대성으로서는 그건 남자다. 딱 말할 수 있다. 여자다. 산이다. 구름이다. 딱, 딱 말할 수 있어. 그건 정법이야.
어. 그러나 물론 요 이 정법은 말이지. 정법에 나타난 거야. 정법이라는 건 이제 이거 변화하는 거로서 이제 무상이거든. 하나 그건 이제 절대성의 그 참 굴림새. 상대성은 절대성은 굴림새거든. 굴림새니까 막 상관없지만 말이지. 그러나 이거 상대성은 말이지. 절대성은 굴림새다. 이런 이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 모든 걸 말하면 말은 안 돼. 표현은 안 돼. 그러나 알아듣긴 알아. 솔직한 말로 이 당대 석가세조인들 이 당대에 계신다. 해야 표현이 안 돼. 어떻게 표현을 하시냐 말이야. 할 도리가 없어. 도리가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말할 때 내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소 하는 말도 그 말이야. 내 말에 내 전부 방편으로서 말이지. 일리 돌렸다가 저리 돌렸다가 방편으로서 하는 말이지. 내 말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돼요 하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줄 아시하고 오늘 좀 넘어갑시다. 이건 무엇이고 일년 고금 일념의 말이 풍가 이거 참 중요한 설법입니다. 중요한 설법인데 이거 일시 일시에 따라서 말이지 한때 한때에 대해서 이제 어제부터 이거 설법이라. 예, 그래도 한때라는 걸 갖다 설법을 다 못해서 지금까지 연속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건 대강 여러분들 알아하시니까 그대로 넘어가시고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이전에 만약 의심도 있을 겁니다. 의심이 나거든 자꾸 되씹어 보세요. 되씹어 보세요. 그래서 안 풀리거든 또 내게 물어. 이거 왜 그러냐? 이거 중요한 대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절대로 막 간단하게 이 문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이 문제가 말이죠. 그야말로 온 누리를 지금 손바닥 위에 얹어놓고 지금 굴리는 이 장면이에요. 요 일시라는 거 요거 한때라는 이거. 그러니까 이거 전부 한때라는 것도 전부 거짓말 아니라. 허공이 거짓말인 거와 마찬가지로 말이지 우리가 허공이라는 말을 쓰는 거나 꼭 한 가지거든. 예. 그러니까 입을 벌리면 이렇게 말을 안 할 도리가 없어. 무엇인가 입을 딱 벌리면 말마디가 나와야 돼. 말마디가 안 나오면 되나요? 또 말마디가 안 나오면 말이지 그 절대성 자리가 다 사려 살림살이가 안 돼. 또 말마디는 또 절대성 자리가 있기 때문에 돼. 예, 있기 때문에 되지만 이 이제 이, 이제 살림살이가 이루어지는 이 사실은 진짜가 아니고 가짜거든. 그대로 굴리긴 굴려도 전부 가짜거든. 이렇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나가면 돼. 그러면 말이지 나중에 막 어디선가 말이지 이 누리의 진리가 그대로 팍 뜻하게 머리에 오게 됩니다. 자, 이거 너무 너무 진짜 진소리 짠소리 했어. 그러기 때문에 요 어제 여기까지 읽었죠. 읽다가 그랬구나. 그러, 그러나 초학으로서는 크게 의심도 날 것이다. 시공간을 통하여서 삼세간이 벌어지는 것은 엄연한 사실인데, 이거 상대성이 있다면 그렇거든. 사실인데 아무 이유도 없이 시공간을 부정하고 삼세관을 거부하는 것 같음을 모순이라 하여서 그릇된 지식층에서는 반기까지라도 들고 뛰쳐나오리라. 이렇다 하여서 올바른 소견이 아닌데야 별 도리가 없겠지만은 이 글을 끝까지 읽어내려가는 데 따라 자연히 납득이 되겠으므로 여기에서는 대충 줄거리만을 설명하여 둔다. 원래로 우주의 진리를 밝게 아는 지식인, 지혜, 슬기로운 사람, 진의 분으로는 허망물인 색신, 이거 다 색신이거든요. 허망물인 색신뿐 아니라 일체의 온갖 것, 일체의 유무상, 유상무상, 모습이 있는 것, 모습이 없는 것, 유무상이 현멸하는 것으로 나타나다가 사그라지는 것, 것으로 시종, 예, 시발점도 삼고 종착점도 삼아요. 시종점을 삼는 시공간의 설정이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인 삼세관도 필연적으로 부정되게 마련인 것이다. 왜 그러냐면 헛된 모습이 이루어지고 머무는 사이에 시간이라는 관념이 꾸미어지는 만큼 헛된 모습이 뭉개지고 꺼지는 사이를 공간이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니 절대성인 부동지에서 상대적인 생사근, 생사근, 나고 죽는 뿌리 생사근을 다루는데 어찌 세속적인 관념과 개념 따위에 사로잡혀서 잡혀 시공간을 말하는 모습놀이에 떨어질까 보냐. 이러므로 초세간사를 다루는 데 있어서는 삼세관을 뛰어넘는다는 말마디를 쓴다고 하여서 잘못은 없는 것이니 오직 수도인의 분으로는 무상한 환상, 환상의 출몰을 바탕으로 하는 시공간의 분별이라는 근물이다. 그러니까 어제도 말한 바와 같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처님의 설법이란 것은 시공간이 떠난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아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았거든요. 왜 그러냐? 여러분 법신이 있기 때문에 색신이 있는 거 아니라요. 법신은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에 있는 거 아니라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았어요. 그런데 부처님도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그 보리도에 앉아서, 깨친 자리에 앉아서 하늘과 땅이 나누는 뒤어 일체만 법을 끌어잡고 상대성을 끌어잡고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절대성 자리로 들어오는 것을 말씀하는 게 이 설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하기 때문에 설법이기 때문에 어찌 하늘과 땅이 나누긴 뒤어 상대성 자리에 앉아서 상대성만을 주무르겠느냐 말이에요. 그러하기 때문에 여기에 일시라 한때라 한 것은 가공적인 한때다, 말을 하기 위한 한때다, 이런 결론이 나니까 아니라. 대부분 알아듣겠나? 이마 못 알아듣는다 해서 오늘 벌써 두드려 맞았을 거다. <laughs> 알, 알겠지? 왜 그러냐? 물론 우리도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생각해야 된다. 그럼 부처님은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아서 하늘과 땅이 나누기 뒤, 뒤어 소식인 일체의 만법을 끌어잡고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앞소식으로 온다 이랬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coughs> 우리도 우리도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아 있으면서 앉아 있는 그거를 모르고 하늘과 땅이 나누기 나눈 뒤에 그 소식에 앉아서 거기서만 농경이 때문에 중생이에요. 부처님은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 소식에 앉아서 하늘과 땅이 나눈 뒤에 소식을 걷어잡고 상대성을 걷어잡고 다시 돌아올라가 돌아올 줄 알지만은 이건 그야말로 돌아올 것도 없고 돌아갈 것도 없지만 말을 하니 그래요. 하지만 중생들은 하늘과 땅이 생긴 소식, 생기기 전에 소식에 있으면서도 그만 깜짝 잊어버렸어. 잊어버리고 하늘과 땅이 나누기, 나누기 뒤의 소식에 앉아서 여기서 이제 죽는다 사는다 야단을 할, 할, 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도 이 몸을 놔둬서 절대성을 굴리는 재미를 가졌고 중생도 몸을 놔둬서 절대성을 굴리는 재미를 가졌지만은 부처님은 굴리는 재미를 알아서 굴리시지만은 우리는 말이지 절대성이 무엇인지 이것도 몰라. 그만 나는 어머니가 놔주었다 이래서 말이지 여기만 들어앉아서 상대성이만 들어앉아서 말이지 모든 걸 갖다가 뭐, 이? 뭐 좀 아주 미화시키고 뭐 승화시키고 이런 할 그 따름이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요거 이제 일시에 대해서는 요것은 이제 설명이 끝나는데 어쨌든지 여러분들은 요 기회를 통해서 이거 보살님도 단단히 알아들으세요. 옳지. 어머니가 나를 놔줬다. 이거 인정하세요. 뭐 사실이니까. 그러나 그건 색신이다 말이야. 내의 법신 자리는 이렇게 하세요. 하늘과 땅이 나누기 전부터 있다. 이렇게만 아십시오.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거짓말이 같으면 내가 이 설법을 해주니까. 어. 여러분들이 말이지 보고 듣고 말하는 이놈 아무 모습이 없어요. 아무 모습이 없어요. 허공 이놈 아무 모습이 없어요. 물론 아까 빌려오는 이름이다 했지만 허공이 말이지 언제 하늘과 땅이 난, 난 다음에 허공이 있었대요. 지구가 생긴 것이 오십육억 년도가 더 돼요. 어. 그러니까 허공, 허공 중에서 지구가 생기고 태양도 생기고 다 별도 생기는데 이건 전부 허공, 허공이 있은 뒤에 이거 있는 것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말이지 보고 듣고 말하는 이놈, 색신 이놈은 어머니의 배를 빌었어. 하지만 막 보고 듣고 말하는 이놈을 말해. 그만 그대로가 허공이에요. 그럼 허공은 언제부터 있나? 이것이 여러분들의 의심날 거예요. 이렇게 물으면 묻는, 묻는 분들이 그건 바보예요. 물론 모습이 있어야 언제부터 있다 이러지. 아무 모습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부터 있나 언제 없어진다 이런 말이 이 자리도 붙지 않아. 그러하기 때문에 언어가 끊어진 자리라 이러는 거예요. 이게 조금 납득이 안 갈 거예요. 자네 뭐라겠노? 이분가?
응? 배, 배, 배군가? 배군 납득하나? 우리가 이거, 이거 중대한 문제지. 우리가 절대로 이 자리는 관념으로 말하는 거 아니다. 우리가 생사 문제는 관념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다. 그렇겠지? 여태까지 과학적이라 되지 않겠나? 그리고 논리적이라 되지 않겠나? 그러면 우리 마음은 그만둡시다. 막 버리고 둡시다 말이야. 그럼 허공은 언제부터 있느냐? 이거 우리, 우리가 이거 무리 삼을 수 있지 않나? 우리가 미련하고 똑똑하고 이것도 그만둬. 무리 삼을 수 있지. 그럼 여기에 대한 답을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되지 않겠나? 해야 되지 않겠나? 어떻든지 말이지. 그 답이야 옳든 그러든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지? 그러면은 언제부터 있는 말이 성립이 되겠나? 모습이 있어야 언제부터 있단 말이 그 적합이 되지. 모습이 없는데 언제부터 있느냐는 말이 어찌서 적합이 되겠느냐 이런 말이다. 또 모습이 있어야 언제 이것이 없어진다는 말이 되겠는데 모습이 없는데 없는 거 가지고 언제 없어지느냐 이런 말이 성립이 되겠느냐 말이야. 그건 가만히 생각을 해. 그렇지 않겠나? 이치가 그렇지 않겠나? 근데 이러한 이론은 조금 이거 좀 우리가 생각할 문제지. 응. 지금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종종 말도 듣는다. 어, 하나님은 이제 그럼 누가 만들었노? 뭐 부처님 누가 만들었노? 이런 말도 있지 않나? 어, 이런 말도 있는가? 꼭 할건데 우리가 이거는 이건 자신 닦아줘야 돼. 모습이 있으면 언제란 말이 성립이 돼. 그렇겠지? 아무것도 아닌데 언제란 말이 어째 성립이 되느냐 말. 성립 안 되지 않나? 그런데 이것도 말이지. 그것도 우리가 가지기 때문에 더욱 문제야. 어, 스키는 뭐가 성립이 되든지 말든지 무관심하면 그만이라 했지만 말이지. 이런 보고 듣고 말하는 이놈을 우리가 가지고 있거든. 근데 바로 이런 막 허공이란 말이야. 이런 거 허공이라 해도 좋아. 아마 성분이라 해도 좋아. 그건 상관없어. 참 그러기 때문에 사람이라는 굉장한 존재다. 사람 하나가 막 전 우리의 존재거든. 전 우리와 사람 하나 둘 아니다. 어, 지금 영도 앞바다에 물과 태평양 물과 둘 아니다. 절대 둘 아니다. 괜히 우리가 어떤 분배를 가지고 이래 갈라놓고 저래 갈라놓기 때문에 둘이지. 물론 바다 이름이 다르지. 아, 영도 바다, 뭐 남창의 바다, 이 바다 이름이 안 다르게 나중 거를 우리가 분배를 해서 지어놓은 거야. 그와 마찬가지로 이건 우리가 확실히 알아봐야 돼. 모습이 없는 허공을 언제부터이란 말이 그것이 성립이 되겠느냐 말이야. 도대체 그러하니 무시란 말이야. 무시 없단 말이야. 또 모습이 없는 허공을 언제 없어진다는 말이 성립이 되겠느냐 말이야. 그러니까 마치, 마침이 없는 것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가졌단 말이야. 전부 우리가 요리, 요리를 하고 있어. 요리를, 요리를 하고. 응. 그래서 낮에 상대로 나타, 상대성으로 나타나서 차별상을 나타는, 나타는 건 참 희한한 걸 나타니까 그 유정무정을 나타니까 그건 별 문제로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공이거든. 허공의 주인공이 누구냐 말이야. 승익자리 아이가 승익이야 내 아이라. 자네 아이라. 그렇지? 논리상으로 맞겠지? 또 우리가 과학적으로 말해도 맞지 않겠나? 그 이상 말할 도리가 없지 않겠나? 이치가. 우리가 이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인 이거를 모르고 말이지 백 년 공부를 해봤더니 이건 안 되는 거야. 다른 거 그건 상당히 그게 되겠지만 말이지. 근본 우리가 생 이 나타나 우리가 가장 이 분노는 죽었다 나, 나았다 죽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 아니라 이 뿌리는 말 여기 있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따라 불교 좀 이랬다 하는 거야. 막 이제 불교 철학을 좀 이랬다 하는 이유가 여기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부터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이거부터 알아야 나중에 설법을 들어도 그것이 납득이 가고 책을 봐도 납득이 가지. 이걸 모르면 도저히 납득이 안 가. 그럴듯해 그럴듯해도 내려와. 어, 참 하고 말은 맞단 말이야 하고 수긍을 해. 수긍을 하면서도 내려와. 이건 알겠나? 저번 서울대학 뭐 법과 신가 <laughs> 우리 우리 한국에서 제일 좋잖아. <laughs> 예. 그러니까 나도 말이야. 잔뜩 내가 지금 지혜를 짜서 해도 이 이상도 말이 안 되네. 그러면 내가 그러면 이 우리의 생명 자체 이걸 완전히 그대로 이거 들려놔면 억만분의 일도 이걸 들려는 것이야. 들려놓지 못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근사하게 그 이제 여러분들은 그냥 이제 이래서 좀 우리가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 조금 여기 깔짝깔짝하고 저기다 좀 깔짝하고 이뿐이라. 어찌 이걸 내가 말하겠노? 막 조금 나는 좋단 말이야. 부처님이 그럼 이 자리에서 오시다 하자. 부처님들 어떻게 이걸 말하겠노 말이야. 어떻게 말씀을 하겠느냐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이건 어, 어떻게 되냐. 결국은 말이지. 이런 금지 우리 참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제 방편없어 한 이야기를 붙들고 말이지. 자기 스스로가 깨, 깨달는 것이 도리가 없어. 도리가 없어. 이건 어쩜 도리가 없어. 응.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님네들도 말이지 참 큰 처절을 내리고 부모를 내리고 해서 참 그한 이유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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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님들도 이제 참 존경하는 이유가 그게 있지. 그분들이 공부를 하고 안 하고 간에 되고 안 하고 그런 문제라 하고 참 그런 뜻을 갖다가 우리가 가졌다는 것은 우리도 참 고맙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것이거든. 다른 거 아무것도 아니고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말이지. 저희 저 보살님들 단단히 들으세요. 지금 현재 보살님이 내 말을 듣고 있는 그 자리, 그 바로 허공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허공이라는 말도 가짜라는 걸 갖다 저희 빌려온 이름이라고 하고 전제로 해서 내 말 들어야 돼요. 원래 허공이 없어요. 어디 있나요? 허공이 없죠. 근데 이건 이제 허공한 것도 빌려온 이름이에요. 예, 빌려온 이름이에요. 또 우리 마음 이것도 빌려온 이름이에요. 마음이 어디 있나요? 아, 그놈이 빌물고 이거 환하게 보네. 아, 전기불이 환하구나. 아, 여기 저 여가 있구나. 아, 이거 다 하네. 아, 그러니 이놈을 겁을 뭐라 그랬다. 예, 이런 말 우리가 아는 것도 없고 보는 것도 없고 듣는 것도 없고 나 거부해 버리겠어요. 그럼. 참말로. 니네 알고 막 없다 이러겠는데 와, 이거 이게 말이지. 아, 이거 답답한 거지. 내 뿔나고 내 뿔도 못하네. <laughs> 그래서 또 맨날 막 이거 떡 주무르듯이 막 주무르네. <laughs> 노사 또 빙구 주무네. 누가 없어요. 허공이 웃지 않아요. 허공이. 허공이 웃는 거 아니에요. 허공이 웃는 것이 노고사나 그 얼굴 가죽 주머니를 통해서 이, 이 웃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응, 응, 웃는 얼굴에는 말이지 성품이 없다는 건 우리가 알지 않아요. 응, 그러하기 때문에 말이지 이건 죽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결론이 나는 거예요. 사실 죽는다 산다 말거리가 떨어진 자리거든. 그러니까 노사님 이제 응, 한 팔십 대 했는데 이제 그 구대나 불구대 가서 그걸 헐 끝이라는 것이거든. 진짜 소소영 있는 그 자리는 말이지 하늘과 땅을 앞에서 이렇게 가 있거든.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단 말이지. <laughs> 그러니까 이것이 너무 말이지 너무 막 그 모습도 없기 때문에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그대 잡아서 말을 갖다가 못해서 그렇지. 또 이건 그대 잡아서 말을 못하게 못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참 우리가 이거 신선한 자리고 절대성 자리지. 아, 우리가 말이지 우리가 떡 주무르고 막 주무른다 해도 우리가 그대 잡을 수만 있다면 그까지 뭐 무슨 가치가 있어? 몇, 몇 프로의 가치 되고 우리가 붙잡을 수가 있다면 붙잡을 수 없으면서도 마음대로 요 입을 통해서 마음대로 말하고 요 손을 통해서 모든 설명을 갖다가 이래 하니, 아, 이거 참 한쪽으로 생각하면 말이지 막, 막 참 고맙고 거룩하고 별것이도 하고 싶죠. 별것이도. <laughs> 자, 이거 넘어갑시다. 이거 이 장소리 하다가 말이지. 이거 저 제일 처음에 가다가 하루 며칠 걸려요. <clears throat> 허공, 시작도 없다는 거, 그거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예, 모습이 여기다 그렇다는 거, 이거 당연히 알아야. 누가 뭐, 땅 묶어도 그렇게 좀 막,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뭐고, 그 다음에는 부처. 그럼 부처는 뭐고, 이래서 이거 처음이니까 이런 거, 이런 말이 나온다. 부처란 깨친 사람을 말합니다. 깨친 사람. 예, 깨친 사람을 일컬음인데, 무엇을 깨쳤다는 말이냐, 이거 말입니다. 그것이 말, 내가 말한 그걸 깨쳤다는 그 말입니다. 말입니다. 온 누리의 참된 이치를 깨쳐서 알무를 뜻하는 것이다. 온 누리의 참된 이치. 그러니까 사실은 이 참된 이치는 말로 뭐합니까? 그것이 내가 말한 거, 그, 그것이 이제 참된 이치에 가까운 거 엎으로 이 정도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그 말은 그것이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우리가 성품자리, 허공자리, 형자리를 뜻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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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은, 삼천대, 어, 삼천대교 내서와 삼천대교가 온 곳과 어디서 왔는 곳, 삼천대교가 어디서 왔는 곳 하는 그 말입니다. 온 곳과 그곳에 벌어진 삼라만상의 거처, 가는 거처를 세여맹과 아울러 인생의 바탕을 밝혀내는 소식인데, 우리의 바탕, 인생의 바탕을 밝혀내는 소식인데, 육신불로는 석가모니불이신 세존이시다. 육신부처로서는 석가모니신 세존입니다. 세존이시다. 이 깨달음의 참 소식은 극히 깊고도 그 가야 바로 능히 그 세성을 대지 못하고.
자, 한자 부자는 자, 자로는 그 재성을 재지 못하고 대로 조이 그 리양, 그 양, 리양, 이 도리어 양, 그 뒤에짜리 그 리양을 재지 못하고 겨울로 잠옷 그 연기, 일령스럽게 연출스럽게 하는 것, 그 연기를 달지 못하니 생이라. 길이 막히고 말길이 끊어진 자리라. 개성이 실로 되어 파생이요. 큰 바다의 중심 파신이요. 태아가 큰 산의 정상이라. 그 마루라 말이죠. 정상인지라 무너고 풀이 마녀르는 소경이 코끼리를 만지는 격이라 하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 이렇지 않습니까? 아, 아이고, 뭐, 내 다 안다. 어. 안다면은 그건 모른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자리는 이런 분들이 망심을 이렇게 아, 이거 봤구나, 저거 끈구나, 이거 저놈은 밉다, 이놈은 좋다, 이런 분별하는 그런, 그런.
보림선원 안내. 산청선원 전화 공오오 구칠이 구천오백오십오 번 경남 산청군 시천면 월리 팔백육십. 카페 네이버 닷컴 보림산청. 부산선원 전화 공오일 구팔일 팔천이백팔십일 번 부산시 동래구 명륜로 이백사십육 삼 층. 카페 네이버 닷컴 보림선원 네이버 보림선원 밴드. 서울선원 전화 공이 삼사오이 삼천삼십삼 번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오십칠 길 이십사. 카페 다음 점 넷 보림서울 네이버 새말기 밴드. 유튜브 젠보림 영상법문 보림젠 음성법문 보림선원 서울선원 음성법문.